안녕하세요. 오늘은 많은 분들이 한 번쯤 궁금해하셨던 질문부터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채식이 정말 건강한가요? 완전 채식이 더 좋은 거 아닌가요? 이 질문에 대해서 저는 절대로 네, 무조건 좋습니다 라고 단답형으로 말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채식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약이 되기도 하고 독이 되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같은 채식을 해도 어떤 분은 자연에 가까운 채소와 과일을 다양하게 천천히 씹어서 먹고, 어떤 분은 가공된 채식 제품, 예쁘게 모양만 맞춰진 채소, 즙과 분말 위주로만 먹습니다. 겉으로는 모두 저 채식해요라고 말하지만 몸 안에서는 완전히 다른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죠. 우리가 마트나 시장에서 사 먹는 채소가 다 똑같이 좋은 채소는 아닙니다. 지금은 1차 농산물조차 상품이 되어 있고 예쁘고 크고 색깔 진한 것들이 더 잘 팔리니까 농민들은 수확량과 모양을 위해 비료를 더 많이 쓰게 됩니다. 푸른잎 채소의 색을 진하게 만들고 잎을 크게 키우려고 질소 비료를 많이 쓰면 상품성은 좋아지지만 그 과정에서 채소 안에 질산염 농도가 지나치게 높아질 수 있습니다. 질산염이 적당히 들어오는 건 괜찮지만 너무 높은 농도가 오래 들어오면 우리 몸 안에서 다른 성분과 결합해 좋지 않은 물질로 변할 수 있습니다. 오이만 봐도 그렇습니다. 길쭉하게 반듯하고 예쁘게 생긴 오이가 있는가 하면 휘어지고 혹이 튀어나온 오이도 있습니다. 분석해보면 영양 성분은 거의 비슷한데 우리는 모양이 예쁘지 않다는 이유로 휘어진 오이나 못생긴 오이를 버리고 딱 보기 좋은 것만 골라서 사 먹습니다. 결국 소비자의 시선이 예쁜 모양에만 쏠려 있으니까 농민 입장에서는 자연스럽게 자란 작물 대신 공장에서 찍어낸 것 같은 작물을 만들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채식을 한다면 저는 이렇게 권하고 싶습니다. 조금 못생겨도 너무 반짝거리는 것 말고 자연스럽게 생긴 채소를 기꺼이 선택하자. 그게 장기적으로 내 몸에도 농민에게도 땅에도 더 건강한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채식이 왜 좋은가를 한 줄로 말하면 이렇습니다. 채소와 과일은 땅 속에 있는 좋은 영양 성분을 골라서 농축해서 우리에게 전달해주는 통로입니다. 사람의 뼈를 분석해보면 흙 속 무기질 조성과 비슷하고 몸 안의 액체 성분을 보면 바닷물 조성과 비슷하다고 합니다. 결국 우리가 필요한 영양 성분은 흙과 바다에 다 있는데 우리가 흙을 퍼먹고 바닷물을 들이킬 수는 없으니 식물이 대신 그 역할을 해주는 것입니다. 식물은 뿌리를 땅속으로 깊게 내리고 그 중에서 인간에게 필요한 성분들을 골라 잎과 줄기, 뿌리와 열매에 담아줍니다. 그래서 채소와 과일은 단순히 살 안 찌는 음식 수준이 아니라 미네랄, 식이섬유, 각종 식물 영양소가 가장 풍부하게 들어있는 보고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채식을 할 때 아주 중요한 원칙 하나를 말씀드리면 뿌리, 줄기, 잎, 열매를 골고루 먹자는 것입니다. 대부분 사람들은 부드러운 잎, 달콤한 열매만 좋아합니다. 하지만 부위마다 들어있는 영양소 구성이 전부 다릅니다. 당근, 무비트 같은 뿌리채소, 열무, 샐러리, 브로콜리 줄기 같은 줄기, 상추, 로메인, 케일, 시금치 같은 잎, 토마토, 사과, 복숭아, 블루베리 같은 열매까지 색과 부위를 바꾸면서 먹을수록 내 몸에 들어오는 영양도 다양해집니다. 미국 암 관련 기관에서도 하루에 5가지 색을 가진 채소와 과일을 먹자는 얘기를 하는데, 결국 한두 가지 음식만 몰아서 먹지 말고 색과 부위를 바꿔가며 골고루 먹자는 의미라고 보시면 됩니다. 한국 사람들 특유의 습관이 하나 있죠. 뭐든 좋다 하면 많이, 진하게, 오래 먹으려고 한다는 점입니다. 채소도 마찬가지입니다. 채소가 좋다고 하면 그럼 녹즙으로 짜서 진하게 많이 마셔야지라는 생각으로 바로 넘어갑니다. 그런데 진짜 좋은 부분은 즙이 아니라 건더기, 즉 식이섬유입니다. 우리는 즙만 쭉 마시고 섬유질은 모조리 버리고 있습니다. 채소를 제대로 먹는 방법은 사실 굉장히 단순합니다. 내 입으로 씹어서 먹을 수 있을 만큼 천천히 다양한 채소를 가능한 한 통째로 먹는 것입니다. 사과를 떠올려 보시면 한 자리에서 2개, 3개 이상 잘 못 먹습니다. 상추도 배부르게 먹으면 어느 정도에서 멈추게 됩니다. 이게 내 몸이 정한 자연스러운 한계입니다. 그런데 즙으로 만들어버리면 원래 10분 동안 씹어야 할 양을 3초 만에 들이킬 수 있고 양도 과해지고 혈당 변화도 커지고 위와 장이 받는 부담도 커집니다. 그래서 저는 채소는 가능하면 씹어서 너무 많이 마시려고 하지 말고 매일 조금씩 천천히 먹는 방식을 추천드립니다. 채식이 무조건 좋은 것은 아니라는 이야기도 솔직하게 해야 합니다. 특히 이미 변비가 심한 분들이 변비에는 무조건 채소라고 생각하고 갑자기 채소만 확 늘리면 변비가 더 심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채소 속 식이섬유는 대부분 불용성 식이섬유라서 물에 잘 녹지 않고 부피를 늘려 장 운동을 자극해주지만 이미 장이 예민하고 경직된 분들에게는 오히려 더 딱딱하고 더 막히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럴 때는 수용성 식이섬유가 많은 곡물이나 일부 과일, 오트 등을 적절히 섞어주는 게 필요하고 채소만 왕창 늘리면 다 해결된다는 생각은 피하는 게 좋습니다. 또 완전 비건 식단으로 갈수록 비타민 B12, 적절한 지방, 충분한 단백질 같은 것들을 의식적으로 챙겨야 합니다.
아무 생각 없이 채식만 밀어붙이면 몸무게는 빠지는데 복부 지방이 아니라 허벅지와 엉덩이 근육부터 빠지면서 몸이 말랑말랑해지는 느낌이 들 수 있습니다. 살이 빠지는데 몸이 가벼운 게 아니라 기운이 없고 근육이 빠지는 느낌이 든다면 이미 영양 불균형, 영양실조 단계로 가고 있는 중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채식은 무조건 좋다보다는 공부하면서 내 몸의 반응을 관찰하면서 균형 있게 하는 게 중요합니다. 단백질도 꼭 고기에서만 오는 것이 아닙니다. 콩에도 있고 브로콜리에도 있고 현미와 잡곡에도 단백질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육식이냐 채식이냐 둘 중 하나만 고르는 극단적인 선택보다는 소식과 균형식, 다양한 원재료 위주의 식사를 더 중요하게 봅니다. 이제 커피 이야기를 잠깐 해보겠습니다. 건강을 걱정하시는 분들, 특히 질환을 겪고 계신 분들이 많이 물어보는 질문이 있습니다. 커피 하루 한 잔은 괜찮나요? 완전히 끊어야 하나요? 커피에 대해 상업용 제품들을 실제로 분석해보면 커피 자체가 암을 일으키는 물질이라고 보기는 어렵지만 관리가 잘못된 커피는 곰팡이 독소 오크라톡신 등나 로스팅 과정에서 만들어지는 발암 물질이 포함되어 있을 수 있습니다. 생두를 고온다습한 환경에 오래 두면 곰팡이가 생기고 이 독소는 볶는다고 완전히 없어지지 않습니다. 또 너무 강하게 볶거나 맛과 향만 생각하고 로스팅을 하면 기름이 타면서 좋지 않은 물질이 늘어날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커피가 악마는 아닙니다. 문제는 어떻게 재배 보관 볶고 얼마나 자주, 얼마나 진하게 마시느냐입니다. 그래서 제가 내린 현실적인 결론은 이렇습니다. 커피를 즐기고 싶다면 하루 한두 잔 정도 너무 진하지 않게 믿을 수 있는 원두로 내 몸이 괜찮다고 느끼는 선까지 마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특히 겨울철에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계속 들이키는 습관은 체온을 떨어뜨려 면역력을 떨어뜨릴 수 있기 때문에 가급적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여름철에 아이스 커피 한두 잔 정도는 괜찮지만 사계절 내내 차가운 커피를 달고 사는 습관은 몸을 계속 차갑게 만들면서 면역을 소모시키는 패턴이 될 수 있습니다. 카페인은 우리 몸을 일시적으로 깨워주고 집중력도 올려주지만 피로를 없애주는 것이 아니라 피로를 못 느끼게 만들 뿐입니다. 몸은 이미 지쳐 있는데 커피로만 버티면서 나는 괜찮다고 생각하면 어느 순간 크게 무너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커피는 내 피곤함을 속이는 도구가 아니라 향과 맛을 즐기는 음료 정도로 거리를 두는 것이 좋습니다. 카페인이 불편한 분들은 요즘은 디카페인 커피도 예전보다 훨씬 안전하게 추출되기 때문에 연하게 소량 즐기는 정도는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현미와 잡곡밥 이야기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현미와 잡곡밥은 무조건 건강식이고 많이 먹을수록 좋다고 생각하지만 이 말도 절반만 맞습니다.
현미와 잡곡은 확실히 영양 성분이 풍부하고 식이섬유도 많고 혈당도 천천히 올려줍니다. 문제는 우리 몸이 그걸 소화할 수 있는 상태냐는 아무도 신경 쓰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아무리 좋은 잡곡밥도 소화가 안 되면 전부 독입니다. 음식은 입으로 들어오면 딱 두 가지 길 중 하나를 탑니다. 하나는 잘 소화돼서 내 몸의 일부가 되는 길, 다른 하나는 소화되지 않은 채 장으로 내려가 하루 이틀 동안 썩어가며 가스와 독소를 만들고 냄새 나는 변으로 나가는 길입니다. 소화 안 된 잡곡밥은 위에서 내려가 장 속에서 계속 부패하면서 방귀 냄새, 변 냄새, 가스를 유발합니다. 실제로 한국은 대장암 발생률이 세계 상위권인데 그 원인 중 하나로 육식 과다와 함께 소화 안 되게 먹는 습관이 지적되기도 합니다. 현미와 잡곡밥을 약으로 먹느냐, 독으로 먹느냐는 결국 한 가지에 달려 있습니다. 얼마나 천천히, 얼마나 많이 씹느냐입니다. 곡물의 주성분은 탄수화물이고 탄수화물을 분해하는 효소 아밀라아제는 위에서는 거의 나오지 않고 침에 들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잘 씹어서 침을 충분히 섞어주면 위에 도착했을 때 이미 반쯤 소화가 시작된 상태가 되지만 씹지 않고 삼키다시피 먹으면 거의 덩어리 상태로 장에 도착해 소화가 안 된 탄수화물이 장 속에서 썩게 됩니다. 그래서 잡곡밥을 건강하게 먹으려면 최소 30번, 가능하면 50번 정도 씹어서 삼키는 습관이 중요합니다. 실제로 이렇게 먹기 시작하면 방귀 냄새와 변 냄새가 덜 독해지고 장에 가스가 덜 차고 밥량이 자연스럽게 줄어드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밥을 빨리 먹으면 뇌가 포만감을 느끼기 전에 이미 과식이 끝나버리지만 1015분 이상 천천히 씹으면서 먹으면 어느 순간 더 먹기 힘들어지고 적은 양으로도 포만감을 느끼게 됩니다. 과일과 밥의 순서, 반찬의 순서에 대한 이야기도 많지만 위에 들어간 음식은 이 시간 정도 한 덩어리로 섞여서 소화되기 때문에 식전이냐 식후냐에 너무 집착할 필요는 없습니다. 다만 당뇨나 혈당이 걱정되는 분들은 밥과 탄수화물보다 먼저 채소와 샐러드를 먹고 그 다음에 현미나 잡곡밥을 천천히 먹는 습관만 들여도 큰 도움이 됩니다. 위의 공간을 먼저 채소와 단백질로 채우고 그 다음에 밥을 얹는 느낌으로 식사를 구성해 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여기까지 내용을 한 줄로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음식은 좋은 음식이냐, 나쁜 음식이냐로 나누기보다 지금 나에게 이 상태로 이 속도와 양으로 먹었을 때 약이 되느냐, 독이 되느냐로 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특정 음식 하나를 신격화하거나 하나만 몰아서 먹기보다 전체 식으로 먹기, 뿌리 줄기, 잎, 열매 골고루 먹기, 내가 씹어서 먹을 수 있을 만큼만 먹기, 너무 진하게 빨리 많이 먹지 않기, 내 소화력에 맞춰서 생식과 익힌 음식을 조절하기, 발효 음식으로 소화를 살짝 도와주기, 소화가 잘 안 되면 아무리 좋다는 음식이라도 줄이고 잘 맞는 것은 천천히 늘리는 것. 이 정도만 실천해도 몸이 조금씩 달라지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채식이든 커피든 잡곡밥이든 정답은 하나가 아니라 각자의 몸이랑 생활에 맞는 버전이 따로 있고 그 균형을 찾아가는 과정이 결국 진짜 건강관리가 아닐까 생각합니다.